잡초. 찐한 이야기. 건물주 보를 따라가는 무직백수. 음, 쪼랩도 따라가는데요. 음, 최종 보스와 한판 뜨는 무직백수. 전혀 타격은 없었지만, 예. 결국 악의 세력으로 물든 무직백수. 어, 그럼 시작. 어? 어? 국밥 로사님 무사하시려나? 응? 뭐야? 응? 길드가 해체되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지? 일단 무슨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긴 아무도 없으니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가면 무슨 방법이 있겠죠? 그나저나 타락파워 제시님이랑은 언제 오지? 예? 뭐지? 저 수많은 유저들은? 설마 내가 저번에 구원해준 유저들인가? 응? 이대로는 못해먹겠다고? 불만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저기요, 뭘 못해먹겠다는 거예요? 응? 운영 엉망, 에, 인정. 밸런스 똥망 인정. 개돼지 과금? 아, 완전 인정이죠. 예. 그래서 어떻게 하시려고요? 응? 본진으로 쳐들어간다고요? 본진이라 하면은 어디를 말하는 거죠? 회장이 있는 그곳이라고요? 응? 근데 제가 거기 어디 있는지 알거든요? 에? 저를 따라오세요, 님들. 아. 여러분들 이쪽입니다. 에? 줄 맞춰서 따라오세요. 어? 갑자기 뭔가 할 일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응. 브알 회장은 당장 나와라. 에, 빨리 나오세요. 에, 유저의 소리를 들으라고요. 우리 백성들이 못해먹겠대잖아요. 에? 빨리 나오세요, 회장님. 응? 아, 왜 상무님이 나온대? 응? 무슨 소란이냐고요? 아니, 소란이 아니라 우리 유저의 소리를 내러 왔습니다. 에? 그러니까 그 상무님은 들어가시고 회장님 나오라 그래요. 출장 가셨다고요? 아, 빨리 돌아오라 그래요. 에? 지금 이 유저들의 불만이 폭발했다고요. 저희 사백만 유저의 불만을 빨리 들어주세요. 에? 진짜 한가롭게 휴가 나가고 있어. 어? 유저의 힘으로 게임을 개혁하겠다고요? 에, 우리가 개혁할 겁니다. 어? 일단 진정하라고요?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요? 에? 들으셨죠? 에? 빨리 회장님이나 불러와요. 어? 어디 상무 주제에 말이야. 에? 자, 여러분들 힘을 합치면 안 될 게 없습니다. 에? 잠깐만, 뭐 하려는 거지? 응? 설마 연약한 우리 백성들을 공격하진 않겠지? 설마. 에? 에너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에? 진짜 공격하나? 에? 운영자의 권한으로 일주일간 계정이 정지됐다고요? 해도 해도 너무하네. 에? 어, 신선한 내용이 잘 떠오르지 않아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주에 재밌고 신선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좋아요, 구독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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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나 좋은 것. 음.